돈이 되는 핫한 뉴스를 빠르고 신속하게 전달하는 스크루지 맥머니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Top ten 뉴스입니다. 일. 미국 증시 기술주 강세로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이. 한국 코스피 외국인 매수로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돌파했습니다. 삼. 비트코인 백이십만 달러 안정세 유지했습니다. 사. 국제유가 공급 우려로 반등했습니다. 오. 서울 부동산 고급 아파트 수요 급증했습니다. 육. 금가격 안전자산 선호로 삼천삼백칠십 달러 기록했습니다. 칠. AI 반도체 시장 엔비디아 주도로 성장 가속화했습니다. 팔. 유럽 경제 독일 제조업 회복 신호 나타났습니다. 구. 달러원 환율 원화 강세로 천삼백칠십 원 수준입니다. 십. 트럼프 관세 정책 글로벌 공급망 우려 재점화했습니다. 먼저 글로벌 주요 지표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읽지 않고 화면만 잠깐 띄워놓고 가겠습니다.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내용 더보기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일주일간 주요 경제 이벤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간 관계상 다 읽지 않고 화면만 잠깐 띄워놓고 가겠습니다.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내용 더보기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Top ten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Top ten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증시 기술주 강세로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육천오백 포인트, 나스닥이 이만 이천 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엔비디아와 애플 같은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했으며 연준의 금리인하 기대감이 시장 심리를 부추겼습니다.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 우려가 줄어들며 위험 자산에 몰렸습니다. 시사점으로는 기술주 중심의 랠리가 경제 회복 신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한국 코스피 외국인 매수로 삼천이백오십 포인트 돌파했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 섹터가 상승을 이끌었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백억 원 이상 순매수에 나섰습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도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코스닥 역시 강세를 보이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시사점으로는 외국인 자금 유입이 한국 시장의 안정성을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비트코인 백이십만 달러 안정세 유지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사천육백 달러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기관 투자와 상장지수펀드 승인 기대감이 크립토 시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시장 총액은 사조 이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변동성 우려가 있지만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사점으로는 크립토가 자산 다각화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국제유가 공급 우려로 반등했습니다. 브렌트 유가 배럴당 육십삼 달러를 기록하며 에너지주가 동반 상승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이 완화되었지만 공급망 병목 현상이 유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사점으로는 유가 상승이 인플레이션 압력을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서울 부동산 고급 아파트 수요 급증했습니다. 강남 지역을 중심으로 고급 아파트 매매가가 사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금리 인하와 정부의 부동산 정책 지원이 수요를 자극했습니다. 입주 지수는 안정세를 보였으나 고가 수요는 계속 증가 중입니다. 시사점으로는 부동산 시장 활성화가 소비와 건설 부문에 긍정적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 금 가격, 안전자산 선호로 삼천삼백칠십 달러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금리 인하 기대가 금 수요를 끌어올렸습니다. 투자자들은 금을 헤지 수단으로 선호하며 신고점을 경신했습니다. 이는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 증가를 보여줍니다. 시사점으로는 금이 불확실성 시대의 안정적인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 AI 반도체 시장, 엔비디아 주도로 성장 가속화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 수요가 증가하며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기술 성장의 핵심 동력입니다. 시사점으로는 AI 반도체가 경제 성장의 주요 엔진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 유럽 경제, 독일 제조업 회복 신호 나타났습니다. 독일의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오십이 점을 넘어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글로벌 수요 증가와 공급망 안정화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유럽 증시는 소폭 상승하며 긍정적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시사점으로는 유럽 경제가 점진적인 회복 국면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 달러 원 환율, 원화 강세로 천삼백칠십 원 수준입니다. 금리차 축소와 외국인 투자 유입으로 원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엔화 환율도 구 점 삼이 원으로 안정세를 유지했습니다. 이는 수출 기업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사점으로는 환율 안정이 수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열 번째 뉴스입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 글로벌 공급망 우려 재점화했습니다. 관세율 십에서 사십일 퍼센트 논의가 X에서 뜨거운 논쟁을 낳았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공급망 재편에 나섰으며 투자자들은 전략 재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시장 변동성을 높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사점으로는 관세 정책이 글로벌 무역 환경에 불확실성을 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상 스크루지 맥머니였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최신 금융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